오늘은 이제 뱀띠 분들 위해서 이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뱀띠 분들은 좀 특별한 어떤 내용이 또 있으시다고 하셨습니다.
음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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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왜냐면 이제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. 을사년. 그래서 올해 자기 띠에 해야 이제 우리 뱀띠 분들이 머리가 좋아요. 머리도 좋고, 영리하고, 우리 뱀띠가 열정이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이제 띠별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올해 뱀띠들이 나쁘지가 않아요. 근데 안 나쁜 해에도 나쁜 그 저기가 있어요. 이것도 이제 그걸로 해야지 나이와 그 저기로 해드릴게요. 왜냐하면 또 거기 나왔더라고. 인터넷 쳐보라고 그랬다고 또 악플 달렸어. 신사생 25 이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. 올해 기다리고 바라고 준비했던 것들이 이루어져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나쁘지 않아요. 지금 근데 이분들 중에 뱀띠 중에 취업이나 아니면은 공무원 시험이나 뭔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부모님들께서 한번 봐주시는 게 좋아요. 그 사람이 그게 만약에 공무원 시험을 보면 관운이 있나 없나를 봐야 되니까. 그 준비가 올해는 준비하는 게 어느 정도 이렇게 성취와 그런 게 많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기사생들이 문제야. 이 기사생들은 올해 좋대. 너무 좋대. 다 좋대. 근데 잘못하면 금전으로 확 맥혀버려, 이 사람들. 시작을 해도 잘못 시작을 하고 문설 잡아도 잘못하면 확 맥혀버려. 어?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씀드리는데 이 뱀띠의 뱀띠가 뱀의 내 특급 비방 있잖아. 어? 뱀 비방 알아요, 몰라요? 그때 뱀 가죽 갖고 하는 비방 막힌 금전 뚫어드립니다.
네, 알죠. 해외에서 공수해 오셔야 되는 거.
떼인 돈 받아들입니다. <laughs> 그 금전운이 올해 이제 뭐 문서를 잡거나 뭘 시작하거나 그럴 때 꼭 그거를 가지고 계시면 금전운이 풀린다. 그 기사생이랑 또 저기야 정사생도 마찬가지야. 정사생도 올해 아홉수기 때문에 뭐 이 사건 사고가 많을 겁니다. 근데 그 중에 금전의 사건 사고면 꼭 지니셔. 내가 아주 그래서 요번에 뱀띠 분들 이거 특별 서비스로 해드릴 거야. 이 사람 뱀띠다 그러면 무조건 내가 이거 넣어드릴 거야. 아주 그냥.
어,
공짜는 아니에요. 네. 아니 나 저기야 이거 한번 말씀드렸어. 나 무료 점사 아니야. 나 전화해갖고 돈 없으니까 자기 좀 봐달래. 그래서 몇 번 했는데 의미 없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지킬 건 지켜가면서 저 을사생은 올해 한갑에 너무 좋다. 막 난리가 날 거야. 막 전보면. 근데 이분들도 올해 금전운은 별로일 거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뭔 운이 부족하면 그거를 땡기면 돼. 금전운이 부족하면 금전운을 채워야지. 그래야 조화가 맞고 하모니가 맞지. 딴 거 다 좋은데 돈이 맥혀봐. 얼마나 서글퍼. 근데 을사생은 올해 딱 다 좋은데 건강으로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사람들 혈압계통이나 이쪽으로 좀 치고 들어오는 게 많을 거다. 어? 그 다음에 또 저 계사생들이 올해 이분들은 돈도 돈이지만 너무 머리가 아플 거야. 왜냐면 이분들은 내가 먹어보지도 못하고 써보지도 못하고 돈도 나가는 손재수도 들었지만 이분들은 또한 건강, 그러니까 인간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몸도 안 좋아지고 돈도 나가. 그러니까 계사생 저기 그 73살이야. 73살인 이분들은 정말 그러니까 아예 올해는 이불 밖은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. 그 올해 이제 한갑을 맞이한 을사생들이 나는 상문도 무섭다고 생각해. 이분들은 정말 저 올해는 좋은 일에 건 나쁜 일이건 이렇게 뭐 내 부모 죽은 거야 어쩔 수 없지. 그런데 그런 부분도 좋거나 길흉사를 좀 자제하시는 게 좋겠다. 올해 한갑 맞으시는 분들만 뱀띠 중에. 근데 뱀띠들이 보면은 굉장히 내가 봤을 적에 지혜롭거든. 슬기롭고, 그러니까 잘 헤쳐나가실 거라 믿으면서, 신사생들이 벌써 신사생들은 딱 두 가지다. 벌써 죽을 사람 다 죽었어. <laughs> 왜냐면 이 사람들은 일찍, 그러니까 단명운이 들면 운이거나 장수운이야. 그 신사의 특징이야 그게. 근데 올해 신사생들은 병원 갈 일이 많다. 왜냐면 을사년에 조금 이 마음 녹이는 일이 많다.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면서 아주 나쁜 운은 아닌데 금전적으로 올해 조금 원활하게 하려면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뱀띠들한테 특히 필요한 방법이다. 근데 뱀띠들이 이상하게 올해 운세로 보면 좋은데 각 개인은 조금 그럴 수 있어서 평점 드려야죠. 평점 별 5개에 3개 드리겠습니다. 좀 짜죠?
세 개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예, 그래도 희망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